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기도에 관한 격려의 말씀이기도 한데요. 어, 제가 보기에 십 절 말씀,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 어, 우리가 참 오해하기 쉬운 그런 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작은 자 중에 하나를 귀히 여겨라. 어, 귀한 말씀이고 좋은 이야기고요. 또 정말 제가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저희가 오용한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교회에서 뭐 상처받았어. 그래서 난 교회 안 나올 거야. 난 상처받았어. 그래서 난 봉사 안 할 거야. 이런 말들을 하면서 어, 자신을 소자의 위치로 놓는 그런 경우를 전 목회하면서 참 많이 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적어도 오늘 본문은 적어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 이 소자의 성격을 규정해 주는데 길 잃은 양입니다. 길 잃은 양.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길 잃은 양은 양이 일부러 내가 좀 기분이 나빠, 내가 어, 주인이 인도하는 게 기분이 나빠, 또는 이 양 떼가 이렇게 막 가는데 난 그 따라가는 거 싫어 하고 난 왼쪽으로 가버려야지, 그리고 왼쪽으로 가버린 양이 아닙니다. 여기서 길을 잃어버린 양은 원래 양이 시력이 나쁘잖아요. 그래서 따라간다고 따라가는데 잘못 가는 거예요. 그게 길 잃은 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을 잃을 때 아, 토론토로 가는 길을 뻔히 알면서 에이, 난 길 잃어버려야지 하고 길 잃어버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 토론토인 줄 알고 열심히 간, 갔는데 가다 보니 오타와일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길치가 돼서 내비게이션도 없고 열심히 가다 보니 간다고 갔는데 잘못, 그게 길 잃은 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말씀을 내 욕심과 내 이기심과 내 탐욕을 합리화시키는 데 사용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길 잃은 양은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길이 잃어져 버린 거예요. 그게 소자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런 소자 귀히 여겨야 돼요. 저의 이런 해석이 틀림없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게 그 다음 말, 말씀이죠. 만약에 누군가가 일부러 고의로 죄를 짓거든, 여러분 이 죄가 꼭 도둑질하고 강도질한 것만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의 본질이죠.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의 본질이죠. 그런 죄를 짓거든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을 찾아가서 권면해야 합니다. 권면해요. 그래도 말을 안 듣거든 두세 사람을 데리고 또 함께 갑니다. 이것은 증인을 삼기 위해서 그래요. 두세 사람이 증인을 서는 거예요. 권면이 있었다는 것을 증인 서는 거예요. 굉장히 엄격한 절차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가서도 내가 말을 듣지 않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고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본문을 십 절과 십이 절을 그런 식으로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것이 교회 공동체에도 안 좋고 그 영혼에게도 안 좋습니다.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상처받았다, 그래서 나는 무엇을 안 한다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의 구조가 얼마나 우리를 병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독은 내가 마셔놓고 상대방이 죽기를 기다리는 거라니까요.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 내가 상처받아서 뭔가를 안 했어요. 그러면 그 손해 누가 봐야 돼요? 내가 보는 거예요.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이 책임을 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내 자신이 자꾸 소자의 위치에 놓고 나를 더 사랑해 주세요. 나를 더 돌봐주세요. 이렇게 어, 본문을 이용하는 것은 건강하지 못하다. 물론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이라면 내 주변에 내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사람 돌봐야 되고 또 신경 써줘야 되는 것은 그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건강한 위치에 놓고 혹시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혹시 공동체에 내가 섬겨야 할 영역들이 있는가, 그렇게 살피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저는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어, 이런 소자와 또 죄 지은 사람의 경우를 얘기하면서 우리 주님은 교회의 권위와 연결을 시키십니다. 교회의 권위와 연결을 시키세요. 그래서 누군가 권면했는데 말을 듣지 않거든 증인과 함께 가서 하고, 그래도 말 안 듣거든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겨라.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교회가 얼마나 권세 있는 곳인가를 알아야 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여러분 그냥 세상에 멱살 잡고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가장 위대한 공동체고 가장 힘 있는 공동체고 하늘에 권세가 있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 주님이 확증해 주는 것이죠. 어찌 교회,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고 교회를 폄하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권위를 세우시면서 또 그 뒤에 말씀하시는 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방법을 우리 주님은 합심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합심기도. 교회 공동체의 그 성격 규정에 대해서 교회는 마음을 합하여 하늘 아버지께 간구하는 곳이다. 우리 주님은 십구 절, 이십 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늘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그래서 우리의 호흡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다니엘이 어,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환상을 보잖아요. 그리고 다니엘 구 장에 가면 다니엘이 환상 끝에 귀한 것을 깨닫습니다. 뭘 깨닫느냐면 성경 말씀을 비로소 발견하게 돼요. 그때는 성경이 귀했으니까 성경을, 어, 성경을 이렇게 부분적으로 가지고 있었겠지만 이 예언에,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예언을 못 봤어요. 근데 성경책을 봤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어요. 구 장 이 절 삼 절인데 제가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다니엘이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의 예언서를 책으로, 성경책으로 이제 봤어요. 우리는 성경 뭐 늘 널널 읽지만 이때는 성경이 너무 귀했잖아요. 어떻게 손을 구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니까 귀한 걸 깨달았어요. 포로 연수가 칠십 년이라는 사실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한 것이 포로의 칠십 년 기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신 것을 깨달았어요. 아, 근데 칠십 년이 지금 다 됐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다니엘이 아, 이제 됐다, 이제 귀국할 준비하자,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했던 행동이 다니엘이 뭐 하냐면 삼 절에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이제 하나님이 다 행하실 거예요. 다 계획을 짜놓으셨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한 게 뭐냐면 그 계획을 알고 나서 이제 기도한단 말이에요. 이게 특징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이 있으셔요. 근데 그 축복과 약속을 정말로 믿는 사람은요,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가짜로 믿는 사람은요, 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구나, 난 됐네, 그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같은 믿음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전자는 진짜 믿는 거고요, 후자는 믿지 않고 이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근데 정말로 믿는 사람은 그러니까 기도한다고요. 다니엘이 그래서 구 장 십구 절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사실 구 장 전체가 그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회개 기도 쭉 하고요. 하나님, 이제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을 이제 우리에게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한단 말이죠. 에스겔서에도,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씀하셔요. 내가 이런 계획, 나 여호와니까 이걸 반드시 이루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이 이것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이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십자가의 은혜, 우리가 그렇게 말하지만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가슴속에 품고 매일 묵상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한 그 기도, 그 은혜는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는 그런 은혜가 돼요. 십자가 얘기를 들어도 아무런 감동이 없거든요. So what? 뭐 이렇게까지 날 사랑하신다면서 왜 내 인생은 안 붙들어줘? 맨날 그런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정말 내 것이 되려면, 그 은혜 가운데 살려면 내가 기도를 통하여 십자가의 은혜가 내 속에서 살아있도록 주님 이루어놓으신 그 언약, 이루어놓으신 그 축복을 주님 내 삶 가운데 주님 허락하옵소서. 그렇게 엎드려서 기도하지 않으면 그 위대한 하나님의 복음도 예수님의 복음도 사실 내 삶과 아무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냐? 기도하는 곳입니다. 성도 이꼬르 교회라고 한다면 그럼 성도는 어떤 존재냐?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오늘 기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우리 예수님이 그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기도의 능력 있는 기도의 두 가지. 첫 번째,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다. 두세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다. 저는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새벽 기도 이렇게 또 몇몇 분이 함께 나와서 이렇게 기도해 주는 게 참 제게 힘이 돼요. 혼자 덩그러니 앉아서 기도하는 것, 그것도 좋았죠. 좋았는데 이렇게 여럿이 함께 이렇게 기도하니까 이 기도의 에너지가 달라져요. 여러분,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두세 사람이 기도하는 게 훨씬 강력합니다. 우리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그 부산에 수영로 교회를 개척하시고 지금 은퇴하셨던 정필도 목사님이, 저는 사실 그분을 뵐 때마다 아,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큰 교회를 이룰 수 있었을까, 물론 하나님이 하신 거지만 늘 궁금해요. 왜냐하면 말이 천천히 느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설교도 보면 그렇게 그닥 뭐 이렇게 제가 <laughs> 신학적으로 볼 때 그닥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성도님들은 막 박사들, 의사들, 뭐 사장님들, 뭐, 뭐 내노라 하신 분들이 다 와서 은혜를 받는단 말이에요. 참 뭘까 했는데 그 열쇠가 기도더라고요. 정필도 목사님은 기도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분의 간증집을 보니까 교회에 근심거리가 생길 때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사모님과 손을 잡고 기도한대요. 근데 그 기도하다 보면 한 시간, 두 시간이 그냥 간대요. 주님께 내 염려 다 맡기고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일만 생기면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 통해서 참 수영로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이렇게 존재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제목 요청하는 거 참 귀한 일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나 지금 요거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데 같이 좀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두세 사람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것 너무 귀한 일이에요. 왜? 우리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반드시 응답할 거라고.
그것이 바로 열쇠라고, 하늘을 여는 열쇠라고 우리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합심기도의 은혜가 늘 회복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능력 중에 두 번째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 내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다는 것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항상 그래요. 내가 왜 내 기도 문제를 주님께 아뢰는가? 주님이 왜 내 기도 제목을 들어주셔야 되는가 생각할 때에 주님, 내 삶이 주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힘드니까 풀어주세요. 주님, 이거 필요하니까 주세요. 그것도 물론 귀하겠지만 그보다 좀 더 성숙한 믿음은 그런 문제와 아픔을 통해서 내 삶의 방향을 점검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 내 삶의 좌표가 정해져 있는지 한번 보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은 응답하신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주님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해요 이렇게 기도하실 때 한번 주님, 내 삶이 통째로 주님께 드려지기 원합니다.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제 남은 생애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도 함께 우리의 진실한 고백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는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권위는 기도를 통해 드러납니다. 특별히 그 기도는 합심기도의 능력을 통해 교회의 권위는 드러납니다. 함께 기도할 때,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역사하실 겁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립니다. 저의 연약함과 저의 한계를 늘 고백해 드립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주님과의 연결된 자로 주님의 복과 주님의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킹스턴 한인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늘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마음이 하나가 되어 주의 일을 구할 때에 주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이 땅을 채우시는 그런 귀한 간증과 역사가 늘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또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또 지금은 아니지만 또 주님 아침에 낮에 이 말씀 듣고 같이 기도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고 복이 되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